더블유더블유디씨 이게 애플의 어, 연례 개발자 회의, 과연 이제 애플이 AI 시대에 뭔가를 내놓냐.
네.
그리고 이제 주가도 관심사였는데 그날은 떨어졌었는데 이제 그 이후에 지금 막 이제 올라가고 있잖아요.
네. 네네. 스티브 잡스가 시리를 인수를 했을 때 음. 제가 들은 얘기로는 어, 참된 인공지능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 시리를 인수한 거라고 했는데 그, 그 이후로 십삼 년 만에 애플이 이제 세계 개발자 회의에서 애플 인텔리전스라고 하는 에이아이를 발표하게 된 거죠.
음, 네. 거기에 샘 알트만 오픈AI 그 씨이오가 왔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렇게 파트너십까지 발표가 된 상황에서 보자면 거기서 조금 더 대우를 받거나 존재감을 부각시켰을 것 같은데, 근데 그렇지가 않았단 말이죠.
음. 애플이 추구하는 건 제품이랑 개발자잖아요. 근데 만약에 샘 알트먼이 애플의 제품을 사용하는 사용자 혹은 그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개발을 하는 개발자들에게 상당히 유니크하고 가치 있는 얘기를 할 수 있었으면, 그 그러한 파트, 파트너십이었다면 음. 샘 알트만은 무대에 올라갔을 거예요. 그래서 애플의 제품에 대한 얘기를 하고 우리가 왜 파트너십을 하는지 얘기를 하고.
아,
그런데 제 생각에는 현재 애플과 오픈에이아이의 파트너십은 그 정도의 긴밀한 파트너십이 아니라 애플이 제품, 특히 이제 시리라고 하는 AI 음성 비서, 그 다음에 애플의 소프트웨어를 이용하는 사람들한테 더 그 소프트웨어 제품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 중에 하나로 어, 이제 오픈에이아이가 만든 지피티 사 오, 지피티 사오의 모델 기반의 챗지피티 서비스를 애플의 사용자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길을 터준 것밖에 아니다 라는 생각을 해요. 길을 터줬다는 게 사용자 경험을 봤을 때는 애플 사용자들이 애플 시리를 이용하다가 어떠한 세상에 대한 지식이나 애플 인텔리전스 서비스가 충족시켜지지 못하는 영역으로 갔을 때 시리가 그때 사용자한테 오픈에이아이의 지피티 포오 혹은 챗지피티 서비스를 이용하실랍니까? 라는 질문을 항상 화면에 띄우고요. 그 화면에 응답을 yes라고 한 사용자에게만 오픈에이아이의 지피티 모델의 결과를 출력하고요.
음,
결과를 출력하는 유아이 유엑스도 애플이 다 컨트롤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애플은 이제 어, 애플 인텔리전스의 다섯 가지 핵심 키워드가 제가 알기로는 일단은 퍼스널이에요.
음,
그다음에 프라이버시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나머지는 이제 integration, intuitive 뭐 그런 건데 파워풀 그런 건데 어쨌든 간에 이제 더블유더블유디씨 영상을 보시면 가장 애플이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퍼스널이에요. 퍼스널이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고요. 에이아이보다 훨씬 더 많이 씁니다. 그 단어를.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오픈에이아이와 협업은 하지만 오픈에이아이로 애플 사용자의 프라이빗한 개인정보는 절대로 가지 않는다 라는 거를 천명한 거고요.
아,
두 번째는 우리가 사용하는 애플 클라우드도, 그러니까 애플 모델을 이용했는데 사용자가 어떤 이제 요구사항을 말 얘기를 하면 그 에이아이가 핸드폰 내에서 돌아가는 이제 on-device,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인터넷의 도움을 필요 없이, 서버의 도움 필요 없이 아이폰에서 돌아가는 그런 모델도 있겠지만 더 복잡한 요구사항들은, task들은 사실은 서버에 있는 아주 큰 용량의 그 엔비디아 지피유 같은 그런 큰 용량의 컴퓨팅을 이용해서 이제 어, 사용자들 도와줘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도 애플은 Apple Private Cloud Compute라는 걸 만들어서 그런 경우에도 우리는 사용, 개인 사용자가 개인 정보를 서버에 올렸을 때 애플조차도 그 애플 서버지만 그 사용자에 있는 그 데이터를 못 본다라는 걸 얘기를 했어요.
네. 음.
그래서 이거는 상당한 획기적인 일이고요.
네.
사실은. 예. 애플이 지금까지 했던 어떠한 얘기보다 저는 상당히 프라이버시에 관한 강조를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개인정보 유출 같은 거를 음, 걱정하다.
아예 차단을 하는 거죠. 원천적으로. 기술적으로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그 다음에 정책적으로도 차단한 거예요. 왜냐? 그 애플 서버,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가 서버에서 돌아가는 그 예, 서버를 언제든지 그 외부에서 감사를 할 수 있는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과연 이 소프트웨어가 개인정보가 유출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언제나 오픈해놨기 때문에 이거는 어떤 정부가 규제를 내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규제예요.
아.
그래서 애플 자체가 정부가 규제를 하기 전에 자체적으로 규제를 한 거죠. 근데 규제 자체가 워낙 강력해서 제 생각에는 이 규제를 구글이나 아니면 오픈에이아이가 과연 따라 할 수 있을까라는 의심이 들 정도로 애플은 개인정보 침해에 관한 것들은 심각하게 생각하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에이아이를 현재 구상하고 있는 A, 그 애플이 그냥 백과사전식으로 세상의 지식들을 추출해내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쓰는, 개인정보가 전혀 안 가는 일반적인 그런 AI request를 지피티에 하는데 과연 챗지피티를 만든 샘 알트먼이 나와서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음. 보시면 많은 경우에 철학적으로 다르잖아요. 오픈에이아이는 서버로 모든 게 다 가고 사실 오픈에이아이는 현재 핸드폰과 같은 디바이스가 없는 상황이니까 철학적으로 다른 사람이 나와서 개- 세계 개발자회의에서 오픈에이아이와 애플의 파트너십을 얘기하는 게 조금 곤란했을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금전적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다. 음. 그런 보도가 블룸버그에서 있었기 때문에 각 회사가 그래도 기대하는 바가 이 파트너십을 통해서 분명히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누가 과연 이해득실로 따져봤을 때 승자냐.
구글 검색 엔진이 아이폰에 들어왔을 때랑 흡사한 것 같고요. 그때 이제 구글을 채택하는 과정에서 애플이랑 구글이랑 몇 번의 파트너십 이제 negotiation, 그러니까 막 협상을 했어요.
네.
그래서 아마도 제가 봤을 땐 지금은 이제 오픈에이아이의 지피티, 챗 지피티 서비스가 아주 라이트하게 가볍게 이제 integration 되는 그런 연동 이제 파트너십이니까 지금부터 시작해서 몇 번의 이제 협상이 있을 거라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오픈에이아이가 원하는 그 어떤 가치가 금전적 가치라면 그것도 될 거고요.
아.
오픈에이아이는 또 간접적으로 애플의 아이폰에 뭐 몇억 개 되는 아이폰에 음, 적어도 미국 영어 현재는 그렇지만 뭐 여러 가지 언어 어, 사용하는 애플 사용자들한테 챗지피티 서비스가 아무런 허들 없이 계정 관리 이런 거 없이 그냥 시리나 아니면 애플 서비스에 녹아들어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권리 자체가 제가 보기엔 가치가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네.
그럼으로써 아마 오픈에이아이가 배우는 거는 아, 이렇게 해서 사용자들이 이런 경험을 하는구나. 애플과 같은 여러 가지 디바이스를 갖고 있는 회사는 에이아이를 이렇게 쓰는구나라고 배울 것 같고요. 애플은 제 생각에는 아, 오픈에이아이 지피티 말고도요. 앤트로픽이나 아니면 구글의 제미나이나 어, 프랑스 회사 미스트랄이나 저는 우리나라의 회사들도 여기에 포함됐으면 너무 좋겠어요.
맞아요. 네.
어쨌든 그, 어, 세계의 유수한 그런 large language model, 언어 모델을 만드는 회사들과 협업을 할 것 같고요.
음. 네.
예, 그 기회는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파트너십은 독점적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 애플 개발자 회의가 굉장히 고마운 그런 찬스였던 게 그걸 통해서 이제 박사님을 모시게 됐단 말이죠.
음. 이번 개발자 회의는 좀 달랐던 게 상당히 많은 내용이 함축이 되어 있었어요. 왜냐하면 제품을 얘기해야 되고 소프트웨어를 얘기해야 되고 에이아이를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내용이 꽉 찬 내용이었다고 보고요.
음.
이제 이렇게 꽉 찬 내용이면 보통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애플 내에서는 이거를 고객한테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는 제가 느낀 소감은 아, 앞으로 애플에 있는 제 예전 동료들은 일을 열심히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그 일 열심히 하는 게 의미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아마 이제 앞으로 나올 애플의 신제품, 특히 이제 A, 그러니까 애플 인텔리전스를 포함해서 그거를 주인공으로 하는 새로운 디바이스가 어떻게 나올지에 대한 궁금함이죠.
그거는 지금 애플에서 연구 개발이 진행 중이겠죠?
네, 그렇겠죠.
그리고 실망시키지 않을 것 같은데요, 박사님의 <laughs> 전망으로라면?
<laughs> 글쎄요. 네, 뭐 그래야겠죠.
<laughs> 음.
그게 그 친구들의 사명이니까.